네, 안녕하십니까? 중용23 부동산 중개법인의 대표소장 주옥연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오피스텔 임대사업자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오피스텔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이제 2000년 이전으로는 뭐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된다, 뭐 그리고 2000년 이후에는 뭐 주택수에 포함이 된다, 뭐 이런 논란들이 많은데요. 사실 오피스텔이라는 종목이 정책적인 변동성이 큽니다. 굉장히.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사실 실제 용도가 주거용이면 주택수에 포함되는 게 현실이지만 앞으로의 이제 오피스텔의 정책은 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수업은 지금 정책에 맞춰서 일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같이 한번 가보시죠. 작은 거인 주옥연 소장입니다. 사실 준비했어요. 근데 뒤에는 없습니다. <laughs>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오피스텔 임대사업자 관련해서 저한테 이제 수업을 이제 들으셨던 분들도 있고 이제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시는데 한 두세 번 정도는 사실 반복해야 머릿속에 콕 박혀서 이제 완전 내 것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이 오피스텔 임대사업자에 대해서 알고 있다면 오피스텔 임대사업자를 알기 전과 후는 완전히 다르다는 점. 그리고 우리는 오피스텔 전문가가 돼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대구 동성로에 있는 대부분의 오피스텔을 우리 회사에서 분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오피스텔에 대해서 제대로 모른다, 이거는 너무 자존심 상해. 그러니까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오피스텔 임대사업자에 대해서 우리가 시작을 할 건데, 임대사업자를 꼭 내야 할까요? 안지혜 중개사님 어떻게 생각하시죠? 안 내도 된다고 생각하세요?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상황에 따라서 어떤 분에게는 오피스텔 임대사업자가 꼭 필요할 수도 있고 어떤 분에게는 오피스텔 임대사업자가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경우에 누구에게 오피스텔 임대사업자가 어떤 임대사업자가 적합한지, 그리고 오피스텔 임대사업자가 주거용, 업무용에 따라서 어떻게 특장점이 다른지에 대해서 오늘 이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가 이제 오피스텔을 보면 사업자가 없는 호실이 있고 사업자가 있는 호실이 있어요. 이미 어느 정도 끄덕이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사업자가 없는 호실은 사업자 미등록 호실이라고 우리가 흔하게 이제 지칭을 하는데, 이제 사업자가 없는 호실이 첫 번째, 그리고 이제 사업자가 있는 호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일단은 사업자가 없는 호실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사업자가 없는 호실은 일반적으로는 전입신고가 가능할까요? 가능하지 않을까요? 가능할까요?
가능해요. 이치적으로는. 근데 임대인들은 어떻게 하죠? 나는 전입신고 안 할래요 하는 임대인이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전입신고를 할 수 있는데 전입신고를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싸울 수는 없잖아. 그 임대인이랑. 무조건 전입신고 가능합니다. 미등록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경우에 어떻게 이제 계약서에 적냐면 전입신고하지 않기로 협의하였다라고 적는 거예요. 근데 이 경우에 전입신고가 불가능하다라고 적으면 어떻게 되죠? 그거는 이치에 맞지 않아요. 왜냐하면 전입신고는 가능한데 주인의 의사로 전입신고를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계약서를 쓸 때도 아 다르고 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불가능하다와 협의하기로 했다는 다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확하게 두 분이 협의해서 하지 않기로 했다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전월세 신고 의무화 계도 기간이라고 해서 우리가 계속 이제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6월 달이면 이제 전월세 신고를 무조건 해야 된다. 하지 않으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된다라고 했었는데 올 6월에도 또 내년 6월로 계도 기간이 연장이 됐어요. 하지만 우리가 의무화가 되어 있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전월세 신고 의무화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일단 사업자 미등록 호실이 실제 용도로 주거로 사용하고 있다면, 실제 용도로 주거로 사용하고 있다면 전월세 신고를 해야 되는 것이고, 전월세 신고가 들어가게 되면 주거로 쓰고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공개적으로 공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주거용으로 포함될 확률이 높아지겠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주인이 나 전월세 신고 뭐 꼭 해야 돼? 이거 하면은 주택수에 포함되나요? 이렇게 물었을 때 포함된다 아니다가 아니라 포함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여기 보시면 지금 전월세 신고가 원래는 과태료 100만 원 이하였어요. 안 하게 됐을 때 원칙이. 근데 지금 어떻게 됐냐면 전월세 신고가 30만 원 이하, 최대 상한선이 30만 원 이하로 지금 한 3주 전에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이제 미래에 정부에서 진짜 이제는 과태료를 부과하겠다라는 의지로 봐야 돼요. 왜냐면 100만 원 이하라는 거 너무 크잖아요. 내가 전월세 신고 한 번 안 했다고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나온다는 건 너무 컸는데 상한선이 이제 30만 원으로 수정했다라는 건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내년 6월에는 전월세 신고를 의무화하고 과태료까지 부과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그럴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지겠구나 정도로 이제 이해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이제 두 번째는 주택임대사업자예요. 우리가 주택임대사업자, 일반임대사업자 말로만 들었는데 우리가 주택임대사업자를 줄여서 주임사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데 주택임대사업자는 이름에도 나와 있죠. 주택. 그러니까 주거용입니다. 그래서 주거용이시고 10년을 유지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단점과 장점이 있는데 10년을 유지해야 된다는 게 사실 주택임대사업자에서는 가장 무거운 단점으로 작용을 해요. 그리고 주택임대사업자 같은 경우는 또 장점이 첫 분양일 때 취득세를 감면을 해줘요. 그래서 취득세 감면 85% 감면을 받기 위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주택임대사업자를 선택했던 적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10년을 유지해야 되고 주택수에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거로 잡힌다는 거죠. 주거니까, 주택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주택임대사업자를 내시려는 분이 있으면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어야 돼요. 이거는 10년 동안 유지되고요. 그리고 또 주택수에 포함이 되고, 그리고 취득세 감면 혜택은 첫 분양 시에만 있기 때문에 매매로 만약에 받는 분들은 그런 혜택이 없습니다. 그리고 구청에서 발급을 받는데 주택임대사업자를 만약에 주인이 가지고 있대. 나 임대사업자야. 이러면 사업자 등록증을 확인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주택임대사업자는 구청에서 발급을 해서 일반적인 사업자 모양과 좀 달라요. 그래서 확인을 해야 되고, 주택임대사업자를 내면서 같이 내는 게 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라는 게 있어요. 근데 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는 이제 주택임대사업자인 분들은 내는 거예요. 내는데 그거는 세무서에서 내요. 그러니까 이제 주택임대사업자는 구청에서 발급했지만 세무서에서 발급받은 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가 있다고 해서 꼭 주택임대사업자인 건 아니에요. 그래서 주인분들이 나 사업자 있어요 하고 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를 줬다고 주택임대사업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이분이 그러면 주택임대사업자인지 아닌지 본인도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5, 6년 전에 받아서 연세가 있고 이런 분들은 모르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분의 주민번호랑 그분의 성함을 구청에 조회를 하면 돼요. 구청에 전화해서, 중구청에 전화해서, 예를 들어 우리는 지금 중구에 있는 오피스텔이면 중구청에 전화해서 뭐 임대사업자 이름과 그 주민번호를 넣으면 임대사업 번호가 나옵니다. 있으면. 그래서 그렇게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우리는 사업자가 있다 하면 사업자를 꼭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사업자를 확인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저기 구청은 주택임대사업자는 구청이 물건지에서 갈까요? 등본상 주소지에서 갈까요? 주택임대사업자는 등본상 주소지. 네, 등본상 주소지예요. 그래서 만약에 경산에 주소가 되어 있으세요. 그럼 경산시청에서 주택임대사업자를 내시는 거예요. 그러면 손님들이 만약에 우리가 입주장 오피스텔을 들어갔을 때 물어볼 수 있겠죠. 나 주택임대사업자 어디 가서 내면 돼? 중구에 있으니까 중구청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어떻게 되시죠? 물어보시고, 만약에 남구라고 하면 남구청 가시면 됩니다. 경산이면 경산시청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안내를 해줄 수 있다면 고객의 신뢰도는 더욱더 높아지겠죠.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포인트는 뭐냐면 큰 단점 중에 하나인데 10년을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그냥 10년 유지를 내가 폐업을 하거나 이 사업자를 끝내면 없어질 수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없어질 수는 있어요. 폐업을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과태료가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나옵니다. 그래서 주택임대사업자 같은 경우는 그냥 10년을 거의 가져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매매 시 우리가 꼭 포괄양도 양수 승계를 해줘야 돼요. 포괄양도 양수를 이제 받는 분이 하지 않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네? 맞습니다. 박수. <laughs> 역시 박순영 대표님께서 얘기해 주셨듯이 맞아요. 포괄 양도 양수를 하지 않으면 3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 시에 주택임대사업자 호실을 매매 시에는 똑같은 주택임대사업자로 받으실 수 있는 분을 구하셔야 되고요. 그 이유는 뭐냐면 그렇게 해서 과태료는 안 나오지만 매매 시에 뭐가 나오냐면 취득세 감면을 받았던 분은 저 감면 받은 부분에 대해서는 세가 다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조세도 내야 되고 과태료까지 내야 된다면 엄청나게 이제 손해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택임대사업자의 매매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도 우리 중용에서는 주택임대사업자 우리 매매도 흔하게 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다른 분들은 이 주택임대사업자 매매를 하시다가 포괄양도 양수를 하지 않아서 문제가 또 많이 또 발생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이 주택임대사업자의 포괄양도 양수는 일반임대사업자의 포괄양도 양수 절차랑 달라요. 절차적인 것도 굉장히 까다로운데 그런 것들은 실제로 매매를 진행할 때 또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0년을 유지하는 점도 단점이지만 한 가지 또 단점은 저희가 5% 렌트온 계산기로, 저희는 5% 인상률을 계산할 때 렌트온 계산기로 계산합니다. 렌트온 계산기로 5%까지만 금액을 인상할 수 있어요. 그 말은 즉슨 그러면 A라는 사람이 살다가 이제 B라고 주인이 바뀌었어요. 그럼 우리는 보통 A가 나가고 나면 시세대로 금액을 받기를 원하시잖아요. 그게 일반 임대사업자나 사업자 미등록 호실은 가능합니다. 근데 주택임대사업자는 가장 강력하게 5%의 상한 적용을 받아요. 그래서 A에서 B로 바뀌었다 하더라도 5%까지밖에 인상이 되지 않습니다. 상무님, <laughs> 백나연 상무님. <laughs> 오늘 백나연 상무님이 또 유튜브처럼 이렇게 보고 계시길래 제가 상무님 <laughs> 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5%까지 다음 넘어갈게요. 자, 이제 일반 임대사업자예요. 우리가 일반 임대사업자는 줄여서 1임사라고도 하고 업무용 호실이라는 호칭도 씁니다. 근데 정확하게는 일반 임대사업자 호실이에요. 그래서 일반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선택하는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영진 과장님?
맞습니다. 처음 분양을 받는 분들은 건물분 부가가치세의 환급을 받으실 수 있어요. 토지분은 아닙니다. 건물분의 부가가치세 환급을 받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내가 2억짜리를 샀다면 대략적으로 한 1,000만 원 정도 가까운 돈을 이제 환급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또 두 번째는요. 어떤 이유로 일반 임대사업자를 선택할까요? 그렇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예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나이가 젊은 분들이나 아니면 주택수가 있는 분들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기 위해서 일반 임대사업자를 받기도 해요. 그리고 이 역시 똑같이 10년을 유지해야 돼요. 근데 10년을 유지하지만 주택임대사업자와 일반임대사업자는 달라요. 일반임대사업자 같은 경우는 폐업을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내가 받았던 부가가치세를 다시 토해내야 돼요. 예를 들어 내가 2년을 유지하다가 폐업을 하는 경우는 8년치의 기간에 대한 건물분 부가가치세 부분에 대해서 계산이 돼서 다시 토해내야 되는 겁니다. 기간을 유지하지 못한 것에 대한 그 부가가치세를 다시 토해내는 거고, 그 외에도 약간의 뭐 가산금이 있지만 그건 너무 작은 부분이니까 어쨌든 우리가 받았던 부가가치세를 다시 토해내기만 하면 사업자가 없는 호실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할 때는 일반 임대사업자 호실이 좀 더 수월할까요? 주택임대사업자 호실이 좀 더 수월할까요? 맞습니다. 일반 임대사업자가 더 수월해요. 왜냐하면 사는 입장에서는 아무런 사업자가 없는 호실을 가장 선호해요. 내가 사업자를 낼 수도 있고 안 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일반 임대사업자는 어떻게 보면 폐업이 좀 더 수월하기 때문에 내가 받았던 부가가치세만 다시 토해내면 되기 때문에 그 주택임대사업자보다는 그 과태료도 있고 그다음 취득세 감면받았던 것도 다 뱉어내야 되는 주택임대사업자보다는 조금 더 폐업이 유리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오피스텔을 저희 최근에 오피스텔을 분양받으셨던 분들은 일반 임대사업자를 내신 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 임대사업자라고 만약에 임대사업자라고 했을 때는 일반 임대사업자인지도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게 원칙적으로는 업무용으로 쓰셔야 돼요. 법적으로. 우리 판례는 실제 거주 용도에 따라서 업무용인지 주거용인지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은 업무용으로만 사무실, 오피스 용도로 써야 되지만 우리가 실제 거래하는 많은 분들이 꼭 주거용으로, 그러니까 업무용으로만 쓰고 있는 건 아니에요. 주거용으로도 실질적으로 쓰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근데 우리가 주거용인지 업무용으로 쓰는지 확실하게 중개사는 그거를 파악을 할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이 어떻게 살지 모르니까 그분들의 말로만 듣는 거죠. 그래서 일반 임대사업자분들이 계약서를 쓰려고 할 때 저는 전입신고 안 되고 전입신고 안 되는 사람으로 받아주세요. 저는 업무용 사람만 받아야 돼요 라고 했을 때 두 가지 분들이 있습니다. 나는 세금 계산서를 발급을 할 거야. 정말 업무용을 받을 거야 하는 분들과 나는 세금 계산서 발급 안 하고 전입신고 안 하는 사람을 찾을 거야. 이렇게 두 부류의 이제 임대인분들이 계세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임대인분한테 이렇게 하시면은 실제로는 주거용이라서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실제 용도를 만약에 주거용으로 쓰고 세금계산서 발행을 하지 않게 되면 나중에 만약에 국세청 조사가 나왔을 때 실질적으로는 주거로 쓰고 있다는 게 판명이 되면 여기는 주거용으로 될 수도 있다라는 걸 우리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거를 막 오는 사람마다 얘기를 하지 않는 건 임대인분들이 그 얘기를 들으면 너무 일단 겁이 나고, 그리고 또 우리가 100명 중에 한 명 정도만, 한 명 정도 그것도 안 되게끔 이제 이런 사건이 발생하는데, 근데 우리는 그걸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알고 있고 또 주인분이 진짜 걱정하시는 분들한테는 상세하게 말해줄 수 있어야 돼요. 아, 여기는 사모님께서 만약에 무실적으로 신고하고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지 않으면 전입신고를 안 했다라고 해도 주거로 쓰는 게 나중에 판명이 됐을 때는 주거용으로 포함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또 걱정을 너무 하실 필요는 없는 건 주거용으로 된다고 했을 때 사모님께서 부가세 환급 받으셨던 거 그거를 다시 토해내시면 그냥 주거용으로 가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걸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이제 상담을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이제 입주장처럼 사업자를 내야 되는 오피스텔을 맡았을 때 그 오피스텔 사업자를 내시려는 분들한테 개개인적으로 좀 풍부한 상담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세무서에서 발급이라고 돼 있잖아요. 아까 우리 주택임대사업자는 구청에서 발급을 합니다. 근데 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는 세무서니까 구분해서 생각하라고 했죠. 그리고 일반임대사업자는 세무서인데 등본상 주소지일까요? 물건지일까요? 맞습니다. <laughs> 무장이 맞췄습니다. 물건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남구에 있는 오피스텔이다. 그러면 어디 가셔야 되겠어요? 남대구 세무서 가셔야 되죠. 그러면 중구에 있는 오피스텔은 어떤 세무서에 가야 됩니까? 북대구 세무서 맞습니다. 안재 중에서는 왜 도리도리 하시죠? 되기는 됩니다. 근데 이제 관할 세무서가 북대구 세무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북대구 세무서에 가시면 당일에도 바로 이제 사업자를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우리 여기 보셨듯이 주택수에 불포함되는 거를 이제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상담을 할 때 일반 임대사업자를 되게 또 강력하게 권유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만 하시지 말고 이 장단점을 충분히 우리가 특장점을 비교해 주셔서 만약에 연세가 있고 내가 주택임대사업자로서의 또 혜택을 보시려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잘 각자에 맞게 이제 설명을 도와드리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단점이라고 본다면 일반 임대사업자는 전입신고가 안 되니까 주택임대사업자보다는 선호도가 강하겠어요? 덜하겠어요? 덜하죠. 왜냐하면 사람들은 대부분은 전입신고를 원해요. 근데 우리 시내에 있는 오피스텔은 조금 특이하게 전입신고를 안 해도 된다는 고객님들이 생각보다 많으십니다. 그래서 전입신고 만약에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한 가지 또 질문을 하자면 계약서를 써요, 우리가. 근데 전입신고를 하지 않기로 했고 부가세 처리를 안 하기로 했어요. 그럼 이거는 전입신고가 불가능하다라고 써야 되나요? 협의하였다라고 써야 되나요?
전입신고는 불가능하다라고 써야 돼요. 그러면 부가세 처리는 하지 않기로 협의하였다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부가세 처리가 불가하다고 써야 되나요? 협의 맞습니다. 협의하겠다라고 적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아다르고 어다라는 게, 다른 게 이런 건 게, 이제 다른 소장님들이 이제 다른 소장님들을 디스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오피스텔을 써놓은 거를 보면, 전입신고를 뭐 하지 않기로 협의하였다. 여기는 이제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부가세 처리가 불가하다. 아니요, 되는 겁니다. 원칙적으로는 되는 건데 우리가 하지 않기로 협의했고, 사실 특약이 우리가 우선하는 건 우리가 민사적으로는 항상 특약이 우선하잖아요. 법보다도. 그래서 우리가 특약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 계약서에 쓰는 게. 그래서 두 분이 그렇게 협의하기로 했다 하면은 사실 중개사의 책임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약간 아다르고 어다르게 이상하게 적어버리면 그 문구 때문에 괜히 또 휘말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고, 하나를 작성하더라도 똑부러지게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죠?